오늘도 해돋이는 두뇌 활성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이십칠 대 선덕왕 십삼 년 서기 육백사십사 년 기사입니다. 명년당 출사격 이국의리라. 개소문 위 현장왈 고구려 신라 원극 이군이라. 밝을명 해년 내년에 마땅당 날출 서성사, 여기서는 군사사, 마땅히 군사를 내어 칠격 너희 나라국 어조사의 이국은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를 칠 것이다. 덮을게 대사라날소 걸을문 개소문이 이럴위 금을현 장려할장 가로왈 현장에게 말했다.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세신 버릴라. 고구려와 신라는 원망할 원 텀극, 여기서는 원한극, 이미 이 오렐구 원한이 이미 오래이다. 명령당 출사격 이국의리라. 내년에 마땅히 군사를 내어 고구려를 칠 것이다. 개소문 위 현장왈 개소문이 현장에게 말했다. 고구려 신라는 고구려와 신라는 원극 이군이라. 원한이 이미 오래이다. 왕자수실 상침에 신라 성헌하여 탈고구려 오백리 지지하고 성읍 개거유지하니 갈왕 놈자 지난번에 수나라수 집실 수나라가 서로상 침노할침 침범하였을 때 세신 버릴라 탈성 틈헌 신라가 그 틈을 타서 빼앗을 탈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다서도 일백백 마을리 갈지 땅지 고구려의 땅 오백리를 빼앗고 재성 고을업 성읍을 다게 웅거할 거 이설류 여기서는 차지할유, 갈지, 성읍을 모두 차지하였으니 운거하다는 일정한 지역을 차지하고 굳게 막아 지키다는 뜻입니다. 왕자수실 상침에 지난번에 수나라가 침범하였을 때 신라 성헌하여 신라가 그 틈을 타서 탈고구려 오백리 지지하고 고구려의 땅 오백리를 빼앗고 성읍계 거유지하니 성읍을 모두 차지하였으니.